안녕하세요. 채다은 변호사입니다. 자, 공무원이 성범죄로 벌금 백만 원 이상을 선고받으면 막 당연 퇴직 사유가 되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의뢰인이 수사 단계부터 변호사를 선임을 했었어요. 변호사를 선임을 해서 일 심까지도 진행을 했어. 그리고 나서 이제 저를 항소심에서 선임하게 된 사건이었는데, 항소심에서 선임할 때 어, 제가 좀 난감했어요. 왜냐하면 일 심까지도 이 공무원분이 할 수 있는 걸 다 했거든. 어, 뭐 변호사도 선임을 해가지고 뭐 합의도 했고 피해자랑 합의도 했어요. 피해자랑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조금 더 많이 줬어. 어쨌든 그렇게 합의도 했고, 그리고 나서 어, 뭐 처벌불원서도 당연히 받았겠지? 뭐 더 할 게 사실 없었어요. 그냥 조금 더 정돈해서 판사님한테 정말 중요한 핵심을 좀 찔러가지고 다시 한번 좀 짚어가지고 말씀을 드린다거나, 조금 일 심에서의 변호사가 공판에서 실수한 부분이 있었는데 어, 그거를 조금 어, 만회를 하는 정도 말고는 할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일 심에서 벌금 칠백이 나왔는데 합의까지 해가지고, 이 의뢰인 입장에서는 공무원이고 어, 강제추행 건이라, 강제추행은 벌금 백만 원 이상이면 당연퇴직 사유라서 이 사람이 공무원으로 되게 열심히 진짜 막 뭔가 어, 정말 성실하게 근무를 하면서 살아왔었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봤을 때는 합의를 했는데 이 사람이 옷을 벗어야 될 정도로 죄질이 그렇게 막 나쁘다고 보기는 좀 어려웠거든요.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선고유예를 한번 주장은 해보겠지만 일 심에서 벌금 칠백이 나왔잖아. 자, 그러면 항소심 판사 입장에서는 일 심 판사의 의견을 존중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왜? 뭐가 달라진 게 없잖아. 자, 일 심에서 만약에 합의를 안 해서 칠백이었다? 그랬는데 항소심에서 내가 합의하면서 어, 합의됐으니까 선고해 주세요라고 하는 건 오히려 내 입장에서는 확률이 더 높죠. 합의가 된다는 전제하에. 어쨌든 그런 건데 이미 합의도 다 했는데 일 심 판사가 그거 다 보고 얘가 공무원인 것도 다 보고 나서 벌금 칠백을 준 사안에서 그냥 내가 가서 말만 이쁘게 한다고 선고유예를 줄까? 너무 안타깝지만, 그리고 나라면 선고유예를 줄 것 같기는 한데 나라면 일 심에서부터 선고유예를 줬을 것 같아요. 근데 내가 봤을 때 일 심 판사가 안 준 이유는 하나인 것 같아. 어, 그 공판에서 변호사가 변론에서 조금 실수를 했어요. 여하튼 그래서 어, 너무 터, 택, 그러니까 택도 없는 주장은 아니니까 선고유예를 달라고 하는 게. 근데 정황상 선고유예가 안 나올 가능성도 꽤 있어 보이는데 어, 이걸 어떻게 하지? 그래서 어쨌든 선임을 했습니다. 아, 이제 부탁을 하셔가지고. 그러니까 이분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셨어. 선임을 했어요. 선임을 해서 정말 쪽집게처럼 찝어가지고 판사님한테 의견서 내고 어, 어, 정말 선고유예를 주지 않으면 안 되는 것처럼 쫙 이제 적어가지고 냈지. 이제 그래서 결론은 판사님이 선고, 선고 때 그렇게 하셨던, 이제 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다. 어, 근데 옷벗, 이 사건으로 이 사람 공무원직을 못하게 하는 건 좀 과한 것 같다 라고 이제 뭐 말씀을 하셨다는 거죠. 최근에 제가 봤을 때 성범죄에서 선고유예 주는 거 법원에서 굉장히 좀 꺼립니다. 굉장히 고민했다는 말씀을 늘 하세요. 다 재판부가 다 달랐는데 최근에 선고유예 받은 케이스들 재판부가 다 달랐는데도 하나같이 굉장히 고민 많이 했다라는 말을 굳이 선고 때 하시더라고요. 그런 걸 보면은 역시 성범죄 선고유예 주는 거는 아무리 초범이고 피해자랑 합의를 했고 죄질이 경미하다고 하더라도 어, 좀 저하는 측면이 있다. 어, 선뜻 주기 좀 어려워하는 측면이 있다라는 게 이제 제가 느꼈던 느낌입니다. 여튼 또 다시 하나하나 좀 살펴보시죠. 어, 성범죄, 이제 공무원인 경우에 성범죄로 이제 벌금 백만 원 이상이 선고가 되고 확정이 되면 당연퇴직 사유가 돼서 옷을 벗어야 된단 말이야. 자, 그런데 성폭력 처벌법 이 조에 따른 성폭력 범죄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건 같은 경우에는 어, 강제추행이니까 뭐 강제추행, 준강제추행, 뭐 강간, 뭐 준강간 뭐 이런 것들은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 당연퇴직 사유에 해당이 되는 거야. 그래서 만약에 이게 벌금 칠백이었잖아, 일 심에서. 그렇게 나오거나 아니면 좀 안타깝네, 벌금 삼백이라고 해도 그냥 나는 옷 벗어야 돼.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다. 쫙 판사님한테 설명을 좀 드리고, 아, 의외로 성범죄 사건 많이 했다라고 하는 사무실 중에서도 이런 걸 잘 모르는 곳들이 있더라고요. 엊그저께도 상담을 하나 했었는데 뭐 주장 잘 뭐 했어. 주장 잘 했는데 어, 결국은 벌금 삼백이 나왔더라고요. 합의도 하고 다 했는데. 그래서 변호인 의견서를 보여주시면서 상담을 해서 봤더니 다 해놓고 이런 주장은 안 하더라고. 앞으로는 많이 하시겠죠. 제가 이렇게 많이 떠벌리고 다니니까. 이미 뭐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여튼 그래가지고 합의도 했는데 벌금 칠백만 원이잖아. 여러분이 항소심 판사여도 고민하지 않겠어요? 갑자기 선고유예를 달라고? 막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음 이제 법 국가공무원법 제삼십삼 조 결격사유의 이 호부터 육 호까지, 그 다음에 이제 육 호의 이부터 육 호의 사까지, 뭐 아무튼 뭐 요런 경우에는 당연퇴직 사유다. 보면은 뭐 파산 선고를 받은 거야. 아니면은 뭐 금고 이상의 시-, 뭐 실형을 선고받고 집행이 끝나거나 어쩌고 저쩌고 거의 다 금고 이상의가 붙는 게 일반적입니다. 근데 성범죄나 아니면은 공무원의 재직 기간 중 직무와 관련해서 뭐 이렇게 뇌물을 받거나 뭐, 뭐 이런 경우에만 조금 더 어, 허들이 낮은 거야. 그 벌금 삼백만 원 이상이어도 뭐 넌 잘려. 아니면은 뭐 벌금 백만 원 이상이면 너 잘린다. 뭐 이런 거. 스토킹 뭐 이런 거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로 어, 옷을 벗어야 되는 상황, 굉장히 아슬아슬한 상황이고 우리 의뢰인 입장에선 진짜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상황이지 않겠어요? 앞으로 공무원 생활을 해야 될 시간이 너무 긴데 내가 갑자기 공무원에서 이런 걸로 어, 확정이 돼가지고 옷을 벗게 됐다. 그럼 난 뭘 해야 돼? 도대체? 이렇게 돼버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재판부에다가 충분히 설명을 했고 재판부에서도 고민을 했고 어, 선고유예를 줬던 그런 사안이었다라는 겁니다. 어, 공무원이 성범죄 사건에 연루가 됐어. 아니면 내가 공무원을 하고 싶은데 난 공무원을 준비 중이고 이번에도 사실 시험 접수도 했어. 막 이런 상황인데 어, 벌금, 성범죄 이런 추행이라든지 뭐, 뭐 스토킹이라든지 뭐 이런 걸로 내가 벌금 백만 원 이상의 뭐 약식 기소가 됐다든지 이런 상황이라면 어떻게든 선고유예를 받으려고 노력을 하시는 게 최선이겠죠. 선고유예가 더 좋아요. 왜냐하면 그게 뭐 저, 범죄 전력으로 나, 그러니까 음, 전과로 뜨진 않으니까. 그런데 뭐 벌금 칠십만 원으로 해주자. 판사님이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거든요. 자, 그러면은 그거는 전과가 되는 거는 맞지. 당연퇴직 사유는 아니지만. 어, 그런 식으로 조금 차이가 있기 때문에 선고유예를 받는 것은 어, 굉장히 판사가 해줄 수 있는 최대한의 선처이기 때문에 럭키한 것이고 어, 그것을 목표로 하셔서 음, 다투시는 게 필요하겠다. 음, 내가 앞으로 뭘 할지에 대해서 좀 방향이 정해져 있다면 내가 여기에 해당되는지도 한번 판단을 해보시면서 어, 목표로 좀 삼고 나아가시는 게 필요하다. 이런 혐의에 처해 있는 상황이라면 어떤 그런 말씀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